전에 한번 왔을 때도 느낀 건데 진짜 복잡하고 길어요. 보통 시장으로 갈 거면 삼 번 출구로 나가는 게 좋은데 오늘은 고기튀김집이 있다고 해서 오 번 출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밥부터 먹고 시작한대요. 예! 우와, 오 번 출구 쪽으로 나오는 건 처음인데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. 와, 이렇게 올라왔는데 계단이 또 있어. 오 번 출구가 어디야? 육 번. 진짜 끝이 없는 계단이에요. 아이고, 대박. 드디어 거의 다 왔습니다. 신난다.
노랑노랑하다.
예뻐요. 우와, 이제 동묘 입구, 입구는 아니고 약간 꽁무니 느낌? <laughs> 귀엽다.
아, 여기서부터 의상 봤을걸요?
맞아, 우리 저번에 의상 보러 왔었죠.
응.
날씨 좋다.
어, 이거 여긴 것 같은데? 여기야?
우와!
오, 아, 이번에는 진짜예요. 어, 맞다, 맞다.
<laughs> 귀엽다, 우리.
브이로그인가요?
네. 어탕국수. 여기 되게 예쁘게 나와요.
정말요? 공사장길이요? 나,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?
아니, 뭔가 그런가? 이게 뭐, 어머나.
아, 근데 뭔가 감성 있어요.
이상한 건 아니고 이건 예쁘다. 약간
자연광이 오늘 최고인데요?
그니깐요.
조명이 짱이야.
레트로한 느낌. 동묘에 오면 좀 웃긴 간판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옛날 거 그대로 있어가지고.
냉동 콤프레샤.
프레샤.
우와.
오,
어, 여기 약간 여긴가요? 우와.
그래. 그 안에 두 명 앉고 의자 하나 빼고.
아하, 그래서 제가 근데
이거 계산한 건
집이 너무 커서 미안해.
아니에요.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
어, 여기 한 사람 앉고 삼촌은 이쪽으로 와라.
알았어요.
감사합니다.
됐어요. 이제 다 나왔죠?
네.
네.
감사합니다. 잔치국수 맛있겠다.
아니, 미쳤는데. 네.
그니까요.
짱이다. 야, 삼촌아 요거 조금
이건 콩국수인가요?
어, 뭐야?
네, 맞아요.
아예 아니야. 이거 있어. 다 먹어서 안 줘도
그래서 오늘 따뜻하게 입고 온 거죠. 콩국수 먹을 생각으로.
안 줘도 돼?
안 줘도 돼.
아니 근데 오늘 더울 것 같아서 돌아다니면서.
맛있게 먹네.
잘
동생이지 그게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어머.
언니 집 쪽 길이다. 아까 온 길로 돌아가면 되지 않아요?
그 시장. 아, 그런가?
해서 다시 항상 저쪽으로 제대로 진짜 김밥으로 왔잖아.
다시 돌아가.
괜찮아요. 저 있는데 바르고 오는 거 까먹었어.
입술 안 가져온 걸 이제 알다니.
아, 나 간돈이 있었네.
절대 놓고 다니지 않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.
그러니까 맨날 원래 이거랑 같이 들고 다니셨잖아요.
맞아요. 하하.
특유의 바이브가
부재도로 새옷. 약간 오 번 출구 쪽에서 들어가는 길은 길목은 요런 뭐라고 해야 되지? 사실 제 취향은 아니에요. <laughs> 평화롭긴 평화롭다.
엄청 유명한 브랜드 같은 거.
삼 번 출구 쪽에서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?
아닌가? 그쪽이 뭐가 구경할 것도 좀 있고. 저 잘 몰라요. 여기 우리 소품 사러 갔을 때 들렸던 곳인데 홀, 홀스터 맞아.
아, 촌 있냐고 여쭤보는.
총팔부. 우리 그때 지팡이 부재라서 지팡이 파는 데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<laughs>
예쁜데?
멋있어요. 예쁘다.
잘 안 입을 것 같아.
근데 뭔가 은비님 스타일 같긴 해요.
그건 맞아요.
귀엽다.
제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죠?
그런 스타일.
나다운 게 뭔데요?
<laughs> 없죠. 한계가 없죠.
어머!
아, 귀여워! 애기 옷이다!
꽃가옷.
어머, 너무 조그맣다.
어머, 애기 옷.
이렇게 조그만 옷. 약간 이렇게 보니까 비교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살짝 이렇게 쪼무님, 쪼무님도 조그매.
저요?
<laughs> 귀여워. 아니, 제 손이 이만한데 너무 작다.
십 분 만에, 십 분 만에 무너져버린.
우리 볼 게 많은데.
아, 나 이런, 이런 색 조합을 너무 좋아해요. 약간 블루랑 브라운의 조합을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.
음, 맞아.
심지어 니트도 약간 비슷한 거, 비슷한 조합으로 샀답니다.
어, 그러네요.
이 조합을 너무 좋아합니다.
그거 나 자라에서 나온 거 리폼한 거네 또.
아, 리폼한 거구나.
네,
어.
아, 그러네.
맞아요.
자라랑 아디다스가 같이 있네.
아디다스. 요즘 저렇게 리폼 많이 하더라고요.
아,
어, 진짜?
네. 저 선 세 개 옆에다가.
너무 예쁘게 잘했네.
그러니까요. 아이돌 의상 같아요.
가격이 없는 옷들은 부르는 게 값이래요. 아, 이것도 내 거. <laughs>
우와, 착붙!
진짜 잘 어울린다.
착붙이다!
이
토끼도 잘 어울려요.
어때요? 이야. <laughs> 나 안 나와.
얼굴 보이게 해주세요.
잘 어울린다고 추천받았어.
완전 잘 어울려요.
어, 이거 너무 귀여운데?
이거 너무 잘 어울려. 약간.
그러니까 검은 치마랑 입으면 너무 예쁘잖아.
아니, 근데 진짜 예뻐요.
아니면 베이, 베이지 그 치마랑도 어울리겠다.
응. 아, 이미, 이미 베이스가 내가, 왜냐면 제가 지금 무인양품에서 여성 의류 파트거든요?
음. <laughs>
이거 이미 베이스가 검정이기 때문에 검은 치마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, 진짜로.
퍼스널 컬러도 어울리고 이 토끼도 닮았어.
어.
닮았다고요?
진짜 운명이다 이건.
<laughs>
왜 베이스가 검정이에요.
귀여워요.
검정 포인트잖아, 아래.
아, 앞니는 안 닮았고 딱 여기까지 닮았지.
음, 근데 뭔가
그러니까 한 번 내 얼굴 프린트해서 다니는 거지.
여기까지. 어, 약간 어, 그런 거지. 약간 미니 미니의 나를
잘 안 입,
심지어 개당 구천 원밖에 안 해.
구천 원이면 사야 되는데.
여기 사장님들이세요? <laughs> 이러면서.
구천 원이면 놓치면 진짜 좀 아까워.
좋아요, 좋아요.
도희님 생일 때 선물로 줄까?
그렇고도 스킵.
그럼 좀 입지 않을까?
어, 너무 재밌겠는데요?
왜요?
그럼 입고 오실걸요?
그렇게 그만큼 잘 어울려요?
일단 사볼까?
네.
아, 진짜 너무 잘 어울려.
저 보라색도 있고.
진짜로? 심지어 이것도 구천 원이라는 거야, 지금?
그 지금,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한국 사람이고 뭐. 여기는 열 명 중에서 여덟 명은 외국인이에요.
아, 진짜요?
아, 하긴 그렇겠다.
아, 그래서.
맞아, 맞아.
이 신발도 약간 장신거 파란색.
어떤 신발이요?
키치한 거.
파란색 신발? 오, 예쁘다.
아이, 우리 사장님 오늘 그냥
도대체 제 이미지는 무엇이죠?
구찌야, 구찌.
오만 원에 그걸 정리를 저거까지? 이거 노동하는 사람
당신 이미지 유니크한 거 입는 사람. 어릴 적 우리 엄마 지갑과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.
음.
어, 이거였는데.
맞아, 이런 느낌 맞아.
이런, 이런,
맞아,
맞아, 맞아, 맞아.
예.
우리 엄마도 이런 거 있었어.
그러니까요. 한, 한때 이런 게 있었, 있으셨죠.
이런 게 왜 그렇게 유행이었을까?
어, 지금 안에 피팅하고 계시네.
영업당하고 있어.
<laughs> 나 약간 갈색 모자도 사고 싶었는데.
그것도 아가씨한테 이걸 이렇게 나오는 물건은 없어.
갈색은 없네.
저 일본 사람이라는 오해 많이 들어요.
그래요?
<laughs> 네.
나쁘다는 건 아니잖아.
어, 맞아요.
어, 나쁘다는 게 아니라 외국 사람처럼 말을 안 해버리니까 아, 외국인인가 보다라고 이 얘기할 뿐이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
음, 보통
여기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외국인.
요즘 좀 많이 오나요?
외국인 진짜 옛날.
음.
나도 외국인이 여기가 많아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. 나 여기 십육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더 많아진 것 같아, 외국인.